휴머노이드 사업이 전 세계를 재편할 가장 큰, 인류가 존재했었던 시장 중에서 가장 큰 시장이라고 보고 있어요. 근데 로봇은 반드시 산단이 필요합니다.
워낙 복잡하니까.
거기 들어갈 껍데기 피복도 있어야 되는 거고 디스플레이도 들어가고요. 나사가 몇 개가 들어가고 모터가 몇 개가 들어갑니까? 한국에 사실은 로봇 산단이 없습니다. 중국에는 산단이 있거든요. 지금 유럽도 산단 만들고 있어요. 미국도 아마 산단 만들 겁니다.
대한민국의 자동차 부품 내연기관 했을 때 보통 몇만 개의 부품이 되잖아요.
네.
로봇 부품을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게 자동차 부품 회사다.
지금 자동차 산단이 로봇 산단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 대단히 높게 있어요. 경북이나 경남에 전환에 대한 프로그램들이 저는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, 휴머노이드의 최종 상품을 만드는 AI나 이런 기계도 중요하지만 이 로봇의 부품들을 유럽에 수출하고 미국에 수출하려고 하는 전략을 짜야 된다라는 거죠. 1차 벤더, 2차 벤더, 3차 벤더가 중국하고 대등한 품질을 가지고 있다라면 이것은 미국에서 한국 거를 안 쓸 이유가 없거든요. 한국 거를 전략적 위험 지역이라고 보지는 않으니까요. 미중 갈등을 고려할 때 저는 틈새 전략으로서 산업용 로봇을 전환해서 휴머노이드 부품을 한국이 만드는 전략도 저는 대단히 중요한 시급한 과제라고 저는.